안녕하십니까, 방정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작물의 종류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저작권의 기본적인 개념하고 또 저작물이란 건 어떤 걸 저작물이라고 얘기하느냐, 이 부분을 배웠습니다. 지난 시간의 내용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작권 제도가 반드시 저작자만을 위한 것이 아닌 것이다. 그거하고 저작물 개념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저작물의 종류, 어떤 것들을 가지고 그럼 저작물이라고 부르느냐, 요걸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차도요. 처음에 저작물의 종류라는 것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먼저 살펴보고, 그다음에 좀 특수한 저작물들이 있어요. 특수한 저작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요걸 한번 살펴보고요. 세 번째, 저작물 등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저작물 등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좀 저작물은 아닌데 저작물하고 유사한 취급을 받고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중요하게는 하여간 두 가지가 중요하게 되겠고, 요 저작물 등의 개념만 한번 알아보는 정도로 이번 시간에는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작물의 종류는 우리 법에, 저작권법에 열거돼 있어요. 열거가 돼 있는데, 이 열거 방법에는, 법의 열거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한정적으로 열거하는 게 있고 예시적으로 열거하는 게 있습니다. 한정적인 열거는 법에 써 있는 것만 인정해 주겠다는 거예요. 법에 써 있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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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고 요런 내용들만 뭐 권리로 인정해 준다든가, 아니면 요런 경우만 뭐 허용을 해 준다든가, 이런 게 한정적 열거고, 예시적 열거라고 하는 것은 여기 써 있는 것만 인정해 주겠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다른 방식으로 다른 저작물이 충분히 생길 수 있는데, 사람들이 저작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어서 얘기해 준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기 저작물의 종류에 안 들어가 있는 저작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법이 그거를 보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기 써 있는 것만 저작물이고 여기 안 써 있으면 저작물 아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걸 이해하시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표적인 저작물들을 법이 이렇게 정해놓고 있는 거예요. 처음 어문 저작물에 대해서 봅시다. 어문 저작물이라는 게 뭐 가장 기본적으로 옛날에 많이 우리 봤던 문학 작품들이죠. 소설, 시, 각본, 그다음에 논문 같은 것도 들어가요. 논문. 이것도 내 지식과 내용으로 내가 창작해서 쓴 것이니까 소설, 시나 각본만 뭐 저작물이 아니라 논문 표절 얘기 많이 나오죠. 논문도 저작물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작권법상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저작물이 어떤 것이냐라고 배울 때 요걸 했었어요. 표어, 슬로건, 카피 문구, 뭐 침대는 가구가 아니다, 뭐 제호, 뭐 영어 공부 절대로 하지 마라, 뭐라든지 뭐 이런 그런 식의 이제 제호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게 저작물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이런 것까지 저작물로 보호하기에는 창작성이 부족하고 또 실질적인 이유로는 이런 것까지 다 저작물로 보호하면 개인의 언어 생활이 너무 제한될 수 있다. 그런 어떤 정책적 고려도 있는 것 같아요. 하여간 이런 것들은 저작물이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다만 상표법이나 부정경쟁방지법, 그러니까 업무, 사업의 영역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광고 문구는 아주 유명한 어떤 회사가 쓰는 건데 그걸 그대로 갖다가 쓰면 다른 소비자들이 오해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 같은 회사인가? 그걸 통제하는 법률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특수한 저작물로 나오는 것이 이제 요 2차적 저작물이에요. 2차적 저작물의 개념을 우리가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2차적 저작물이 뭐냐? 일단은 개념부터 한번 살펴보죠. 원저작물, 일단 원저작물이 있어야 돼요. 2차적 저작물이니까 원저작물, 1차적 저작물이 있어야 되죠. 원저작물을 변형하거나 번역하거나 편곡, 각색, 영상 제작 등을 통해서 새로운 창작성이 가미된 새로운 저작물이다. 이게 2차적 저작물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번역 같으면 한국 소설이 있단 말이에요. 한국 소설, 뭐 소나기가 황순원 씨의 소나기가 있다. 근데 이 소나기를 영어로 번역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영어로 번역한 영어 소설인, 번역 소설인 이 그 영어로 번역한 소나기가 이 원래 원작인 소나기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 소나기는, 황순원 씨가 쓴 이 소설 소나기는 원 저작물이 되고, 번역을 거친 영문, 영어로 된 영어 소설 소나기는 2차적 저작물이 된다는 거죠. 왜 2차적 저작물의 개념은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죠. 근데 그런 경우에 요 2차적 저작물을 만들 때 있어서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이걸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까지 나오는 사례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자, 외국 소설을 동의 없이 번역해서 인터넷에 올렸는데 이를 제3자가 일부만 변형해서 그대로 이용한다. 자, 이제 아까 제가 예를 들었던 거랑 반대라고 볼 수 있죠. 외국 소설이에요. 외국 소설.
외국 소설 유명한 사람들 누가 뭐 스티븐 킹 이런 사람들 있을까요? 뭐 약간 그런 외국 소설을 이 사람한테 원래 동의를 받아야 되죠. 뭐 출판권자나 아니면 이 작가한테 동의 없이 번역하면 안 돼요. 번역해서 출간하면 안 되죠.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뭐 실력이 있는 사람이었는지 번역을 해서 이걸 번역을 한 다음에 막 인터넷에 올렸어요. 홈페이지에다 올리든 뭐 블로그에다 올리든 올려가지고 이걸 이제 올려놨는데 이걸 이 올려놓은 이 작품을 제3자 어떤 사람이 일부만 변형해서 거의 그대로 이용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아까 이제 제가 그 소나기 관련해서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 내용이 되는 거죠. 자, 일단 외국 소설을 동의 없이 번역을 했다라고 하는 건 번역은 2차적 저작물에 해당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번역된 인터넷에 올린 이 사람이 올린 글은 2차적 저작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무단 도용을 했다. 이 제3자가 무단 도용 갖다가 썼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저작권 침해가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번역을 한 사람이 외국 소설 작가한테 저작권자한테 동의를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거랑 상관없이 이게 2차적 저작물이 됐으면 2차적 저작물 자체로서 보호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제3자의 글은 뭐 어떨지 모르지만 이 제3자가 일부만 변형해서 그대로 이용한다고 했어요. 일부만 변형해서 그대로 이용하면 창작성이 없기 때문에 얘는 2차적 저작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뭐 갖다가 복제, 무단 복제, 무단 전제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얘는 이제 처벌을 받게 될 겁니다. 자, 그러나 이 사람이 이제 이 제3자에 대해서는 문제를 삼을 수 있겠지만 자기도 이제 문제가 되죠. 외국의 원 저작자, 외국 소설의 작가한테 동의를 받지 않고 2차적 저작물을 작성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우리 법상으로 2차적 저작물 작성권을 침해한 거예요. 이 원 저작자가 갖고 있거든요. 이 외국 소설의 이 사람이 허락을 해줄 수 있단 말이에요. 너 번역해서 출간을 해라. 뭐 돈을 받고 아마 해주겠죠. 근데 그거 없이 했으니까 요 2차적 저작물 작성권, 요게 저작자의 권리, 요 외국 소설의 저작자의 권리인데 요걸 침해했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뭐 손해배상이나 형사고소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또 하나의 사례로 신문사나 광고주의 허락이 없이 사원 모집 광고 등을 수집해가지고 홈페이지에 게시한다. 뭐 이런 행위들도 이제 제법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사원 모집 광고 등을 쭉 모아가지고 이게 뭐 어떤 데서 쓸까요? 이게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로 어떤 영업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하겠죠. 이제 근데 이 위에다 올린 모집 광고 자체는 저작물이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광고 자체는 뭐 누구누구를 뭐 뽑겠습니다라고 하는데 그걸 과연 그런 창작성이 있는 작품을 볼 수 있냐. 어떻게 보면은 뭐 단순한 어떤 정보의 나열에 불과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저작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모았다고 해도 저작권 침해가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다만 소개나 광고 문구, 이미지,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대로 사업 모집 광고를 하는데 뭐 거기다 이렇게 회사 사진 같은 걸 올려놨다든가 아니면 이제 문구를 이제 쭉 뭐 이 회사에 대한 소개 같은 걸 써놨다. 근데 요거를 그대로 갖다가 오려 가지고 수집해서 썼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까 홈페이지 그나.